사십사 강 성전 건축 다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그 솔로몬 궁, 솔로몬이 자신의 궁을 짓는 그런 과정을 같이 보았습니다. 솔로몬이 궁을 지으면서 이제 재판장과 자신의 서재, 자신의 거주지와 그리고 자신의 아내의 방을 동일하게 짓는 모습들을 통해서 솔로몬이 점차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다시 성전 이야기입니다. 다시 성전 이야기로 돌아가서 우리 지난주까지 이제 지난주까지 했을 때 이제 솔로몬이 성전의 안과 밖을 다 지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랑도 짓고 그다음에 옆에 방들도 짓고 이렇게 해서 솔로몬이, 그리고 여기 금으로 다 짓고, 예, 금으로 다 짓고 뭐 종려나무까지 무늬도 새기고 이러면서 안과 밖을 다 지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주변들, 이제 이 성전 주변에 무엇을 지었는지를 오늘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시간에 걸쳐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이제 성전을 다 짓고 누군가를 한 명을 부릅니다. 자, 그 사람을 이름은 히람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말씀 보겠습니다. 칠 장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아멘. 누구를 데려왔다? 히람이라는 사람을 두로에서 데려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두로에서 데려왔다. 두로가 어디입니까? 자, 두로는 바로, 네, 그렇습니다. 자, 예, 백향목 그리고 잣나무까지 그것들을 어, 가져왔던 그 나라가 바로 두로인데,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두로의 왕이 누구였습니까? 두로 왕. 다윗과 굉장히 친밀했던 두로의 왕이 있었죠. 그 아버지의 인간관계를 잘 이용해서 지금 솔로몬이 정말 목재를 받았는데, 잣나무와 백향목을 받았는데, 그때 두로의 왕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히람입니다. 예, 동명이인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혹시라도 이 히람을 두로 왕이라고 헷갈려 할까봐 히람이 누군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아멘. 바로 이 히람, 놋 전문가, 뭔가를 놋으로 뭔가를 만드는 거에 있어서 전문가를 두로에서 불러 초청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한 것을 너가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면서 지금 두로에서 이 히람을 초청해 줍니다. 마치 성전을 지을 때 누가 누가 지었습니까? 성전을 지을 때, 성막을 지을 때, 성막을 지을 때, 모세 시대 때 성막을 지을 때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 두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성막을 지었듯이 이때도 이제 성전, 솔로몬 성전 주변에 있는 것들을 이 놋으로, 어, 거의 다 놋으로 만듭니다. 이 놋장식품인데 이 놋장식품의 전문가 히람을 자기 나라로 데리고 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히람이 짓는데 첫 번째로 짓는 게 두 놋기둥을 짓습니다. 자, 두 놋기둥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십팔 규빗이라 각각 십이 규빗 되는 줄을 둘만 하며. 아멘. 자, 무엇을 만들었다? 놋기둥 둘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놋기둥 둘. 자, 그런데 그러면 질문 하나 하겠죠? 그러면 두 기둥, 이 놋기둥 둘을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 왜 만들었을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아멘. 주랑이 어딥니까? 주랑? 바로 입구. 예. 이 입구가 주랑입니다. 즉, 어, 이렇게 지은 겁니다. 지금 성전의 입구라고 한다면 여기에 두 기둥을 세운 겁니다. 두 놋기둥을. 예, 여기가 입구면, 성전 입구면 이렇게 해서 성전 입구 앞에, 문 앞에 두 놋기둥을 세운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주랑에 세운 놋기둥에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야긴, 하나의 이름은 보아스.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름이 붙었다. 자, 그러면 왜 이름을 붙였고 두 일상을 왜 만들게 하였느냐? 자, 야긴과 보아스의 의미가 무엇인가 보겠습니다. 먼저 야긴은 원어로는 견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야긴의 뜻은 그가 세우실 것이다, 견고히 이 성전을 세울 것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게 야긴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아스는 원어의 뜻은 재빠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라는 뜻의 뜻을 보면 그에게 능력이 있다. 즉 그가 능력 있게 이 성전을 지킬 것이다. 재빠르게 이 성전을 보호할 것이다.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야긴과 보아스를 하나님이 성전 입구 주랑에 세우라고 하신 이유는 바로 이 성전은 하나님이 지키신다. 인간 너희들이 지키는 것이 아니다. 예. 솔로몬은 자기가 이 성전을 막 지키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주랑 앞에 두 놋기둥을 세우시면서 말씀하신 것은, 야 솔로몬, 너가 지키는 게 아니야. 너가 이 성전의 주인이 아니야. 너가 이 성전을 세우는 사람이 아니야. 야긴과 보아스란 놋기둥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이 성전의 주인이고 내가 이 성전을 세울 것이다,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야긴과 보아스를 지켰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제 놋제단을 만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놋제단, 제단이 무엇입니까? 제단은 바로 제물을 놓고 태우는 곳, 바로 그것이 제단이죠. 그 제단을 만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놋제단을 만들었는데, 자, 역대하 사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아멘. 자, 솔로몬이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어, 위치는 이제 성전 입구에서 좀 떨어진, 네, 바로 이제 이쯤에 이제 제단이 놓여 있었겠죠. 제단이 이렇게 놓여져 있을 겁니다. 자, 이 제단을 만든 건데 이제 들어오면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 하나님께 제물을 올려 바쳐서 제사를 드리는 곳, 이 제단을 만들었는데, 자, 그런데 이 제단의 크기가 몇 규빗, 몇 규빗, 몇 규빗? 이십, 이십, 십 규빗이라고 했습니다. 자, 혹시 성막 당시, 모세 성막 당시의 제단의 크기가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십, 이십, 이십.
자, 자, 모세 성막 당시 제단의 크기는 오 규빗, 오 규빗, 삼 규빗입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에서는 뻥튀기 됐죠. 완전히 커져서 이십, 이십, 십으로 변화됐습니다. 예, 물론 이렇게 변화된 뭐 이유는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찌됐건 이거를 많은 뭐 성경학자들은 솔로몬이 더욱더 하나님께 마음을 쏟기 위해서 이렇게 제단을 크게 만들었다라고 뭐 해석을 합니다. 어찌됐건 솔로몬은 제단을 크게, 실제 모세 성막 시절의 제단보다 훨씬 큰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게 제단 역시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 놋바다를 만듭니다. 놋바다. 자, 칠 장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줄을 두를만 하며. 아멘. 자, 이제 노, 바다를 만들었다 말씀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어, 그림을 통해서 보면, 자, 여기 이제 본당 성막이 있, 어, 성전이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 있고, 이제 방이 있고, 삼 층짜리 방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주랑이 있고, 두 놋기둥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이제 제단이 놓여 있습니다. 자, 제단과 입구 사이에 바다가 놓여 있습니다. 바다가.
자, 바다의 모양은 둥글다고 했죠. 자, 여기 바다가 무엇이냐면, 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것은 무엇이냐, 노, 큰 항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탕아리. 노탕아리를 하나 만든 겁니다. 노탕아리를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제 물이 찰랑찰랑, 물을 찰랑찰랑거리는 노탕아리를 하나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름을 왜 바다로 지었습니까? 이름이 왜 바다입니까요? 자, 이 예루살렘, 이 지역은 거의 사막지대죠. 예, 칠십 퍼센트가 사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귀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갈릴리, 우리는 갈릴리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갈릴리 바다라고 표현하죠. 갈릴리, 원래는 실제로는 갈릴리 호수입니다. 예, 실제 우리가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뭐 어느, 어느 정도는 크지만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다라고 표현하기에는 매우 부족합니다. 충분히 하루 동안 돌 수 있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갈릴리, 성경에서도 갈릴리 바다라고 표현합니다. 왜 바다라고 표현할까요? 이 지역은 물이 귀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이 좀 모여있으면 다 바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역시도 물이 어느 정도 모인 곳이기 때문에 바다라고 표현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다를 부어 만들었는데 이 바다의 크기가, 바다의 크기가 직경이 얼-, 얼마다? 십 규빗, 십 규빗 정도. 이렇게 십 규빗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둥근 모양이고, 높이는 무슨, 높이는 그냥 이런 모양이죠, 지금. 이런 모양인데, 높이는 다섯 규빗, 그리고 직경은 십 규빗, 십 규빗 정도 되는 이런 정, 그런 놋 항아리, 놋그릇을 만든 겁니다. 큰 놋그릇, 놋그릇을 지금, 어, 제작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주위는 삼십 규빗 정도 되는 줄을 두를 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이 놋 그릇, 이 바다에 하나님은 두 가지 장식을 말씀하셨습니다. 두 가지 장식을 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 장식이 여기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가장자리 아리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니. 아멘. 자, 무엇이 달려있다? 박. 박이 달려있다. 그러니까 다시, 어, 좀 확대해서 설명하면 이렇게 큰 그릇에 매 규빗, 매 규빗마다 박 몇 개씩 달려있다? 열 개씩. 열 개씩 이렇게.
이렇게 박이 달려있는 겁니다. 박 모양이 매 규빗마다 열 개씩. 자, 근데 아까 전에 앞서 이 줄을 몇 규빗 둘을 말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삼십 규빗. 그럼 삼십 곱하기 매 규빗마다 열 개씩이니까 총 몇 개 있는 겁니까? 삼백 개의 박이 매달려 있는 겁니다. 삼백 개의 박을 너희가 이 놋을 처음 만들 때부터 달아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만들 때부터 달아놔라 라고 말씀하셨고, 자, 두 번째 장식은 이걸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나가시겠습니다. 시작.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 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밧을 담겠더라. 아멘. 자, 두 번째는 이젠 이 주변입니다. 이 주변, 이젠 이 주변에 두께, 이 두께는 한 손 넓이, 한 손 너비, 너비 정도 되는 그 두께인데, 이 너비인데, 이 너비에 지금 무늬를 새겨놨는데 어떤 무늬를 새겨놔라? 백합화 무늬를 새겨놔라 라고 말씀. 백합화 무늬를 새겨놓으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이 둘의 의미를 보기에 앞서서, 자, 물은 몇 밧 담겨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몇 밧? 바로 이천 밧. 이천 밧. 자, 이 당시의 단위인데 일 밧, 일 밧은 그렇다면 지금으로 따지면 몇 리터 정도 될까? 바로 자, 일 밧은 지금으로 따지면 이십이 리터입니다. 이십이 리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엄청납니다. 성경을 잘 읽으면 밧이라는 단위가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제사 때 뭐 그때도 밧이라는 몇 밧, 뭐 기름 몇 밧, 뭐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일 밧이 이십이 리터. 그렇다면 이천 밧이라고 했죠. 이천 밧. 그러면 몇 리터입니까? 이천 밧이면 사만 사천. 사만 사천 리터. 네, 사만 사천 리터를 지금 이 바다에 부으라는 겁니다. 물을. 그러니까 바다라고 불리기 충분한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의 지금 놋 그릇을 만든 겁니다. 이 앞에다. 이 앞에다, 제단 앞에다, 그 입구 앞에다, 성전 앞에다 놋 그릇을 이렇게 만들어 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자, 박과 백합화는 왜 하나님께서 이 바다에 새겨 넣으라고 하셨을까? 자, 먼저 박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요나서 사 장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늘. 아멘. 바로 요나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촉구하라고 말씀하셨고 그 명령을 뭘 하기 싫어서 대충 하루 만에 대충 끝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나 지켜보려고 멀리서 지켜봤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나에게 내려주셨습니까? 박넝쿨을 내려주셨죠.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게 그 광경을 지켜보았는데 그런데 하룻밤 사이 벌레가 그 박넝쿨을 다 먹어버렸죠. 그래서 갑자기 짜증내면서 나 죽을 거예요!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네가 지금 하지도 않, 재배도 아니하고 뭐 하지도 아무것도 하지도 않은 이 박넝쿨을 그렇게 아꼈는데 이 저 니느웨에 있는 칠천 명 내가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바로 이 박넝쿨, 바로 여기서 성경학자들은 이 박의 의미를 바로 여기서 따와서 아마 박의 상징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이 아닐까. 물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박의 의미에 대해서는 아직 어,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백합화의 의미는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아가서 이 장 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아멘. 자, 솔로몬이 사랑했던 그 여인을 칭송할 때 솔로몬이 지금 뭐라고 그 여인을 비유하고 있습니까? 네, 수넴 여인을 어떻게 비유하고 있습니까? 백합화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합화 같다. 아마 그래서 여기서 따와서 이 백합화 무늬는, 백합화의 의미는 아름다움을 상징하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바다에 박과 백합화 무늬를 새겨 넣으라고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돌보신다는 의미와 함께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상징적으로 새겨 넣게 하신 것이 아닐까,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지금부터 말씀입니다. 자, 소받침이라고 합니다. 소받침. 자, 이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바다를 열두, 열두 소, 아니, 죄송합니다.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가 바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바다 안으로 두었으며. 아멘. 자, 무슨 말이냐면 쇠, 소, 소를 이렇게 조각하게 만들었답니다. 세, 소를 총 세 마리, 이렇게 세 마리. 그리고 동쪽으로도 세 마리, 그리고 서쪽으로 세 마리.
네, 이렇게 소를, 네, 그리고 북쪽으로 세 마리, 이렇게 소를 동서남북으로 세 마리씩 그 바다를 받치게끔, 바다 그 소 등으로 바다를 받치는 형태로 이 바다를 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소 열두 마리로 바다를 받치는 형태를 제작하게 하셨을까? 이 소 열두 마리의 의미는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자, 말씀 통해서 보겠습니다. 민수기 칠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아멘. 자, 민수기 칠 장 말씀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장막을 모두 다 세운 바로 그날, 이제 민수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을 계수하는 그 과정을 담고 있는데, 그때 이제 성막을 모두 제작한 그때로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때 성막을 다 제조한 다음에 그때 무슨 일을 했느냐? 자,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둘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아멘. 자, 무슨 말이냐? 여기서 지휘관은 누굽니까? 바로 각 지파 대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지파 대표별로 한 마리씩 소를 하나님께 바쳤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상징에서 하나님께서는 소 열두 마리를 이 바다를 돌게 하신 것이 아닐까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를 한, 소 한 마리당 지파를 상징합니다. 그러면 총 열두 마리의 소가 지금 바다 밑에 바다를 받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열두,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모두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것이 의미가 가능한 이유는 이 바다를 왜 만들까요? 바다. 이 바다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다의 목적. 바다를 왜 만들까요? 네, 이 바다는 바로 우리 성막에서도 바다가 있습니다. 성막 시대에도, 성막 시대에도 바다가 그때 존재했습니다. 자, 성막 시대의 바다. 성막 시대에도 바로 물두멍이라고 해서 바로 바다가 있었죠. 자, 성막. 자, 지성소와 성소가 있었고요. 자, 성소 입구에 바로 앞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바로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제단이 있었고. 그래서 바로 성막, 아, 성소. 이 성소에서 뭐 진설병에 빵을 놓는다거나 아니면 향을 피운다거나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제사장들은 그것을 해야 됐었는데, 그때마다 이곳에 들어가기 앞서서 무엇을 했어야 됐습니까? 이 물두멍, 예, 이 물에 손을, 손과 발을 씻었어야 됐습니다. 손과 발을 씻는다는 건 어떤 의미였습니까? 바로 내 죄를, 예, 하나님께 지성소라는 하나님이 계신 이 성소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 제사장으로서 내가 한 인간으로서 지었던 그 죄를 다 깨끗하게 하고 그러와서 하나님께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들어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다시 나오는 겁니다. 바로 이게 바다입니다. 이게 확대된 게 이겁니다. 지금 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그때 당시 말씀을 기억해 본다면 요한계시록에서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앞에 무엇이 하나 있었습니까? 바다. 그렇죠. 수정과 같은 바다가 있었죠. 예. 같은 의미입니다. 이거, 이거, 수정과. 예. 수정 같은 샘물, 예. 유리바다 같이 있었죠. 예. 다 같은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께 나가기 앞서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기에 앞서서 무엇을 해야 된다? 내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하고 나를 성결하고 정결하게 한 다음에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 자, 우리는 역시 지금 이곳에 왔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이 예배당에 왔을 때 그 전에 우리는 무슨 과정을 거쳐야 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내 모든 죄를 다 회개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참, 어, 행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찌됐건 바로 이겁니다. 즉, 이 밑에 소 열두 마리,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소가 있다는 의미는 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내가 다 책임지고 내가 너희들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할 것이다 라는 의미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 셋은 북쪽, 셋은 남쪽, 셋은 동쪽, 셋은 서쪽을 향하는 세 개씩, 소 세 마리씩 서쪽, 북쪽, 동쪽, 남쪽, 동서남북을 향하게끔 만들어놨습니다. 자, 그것은 또한 어떤 의미가 있을까? 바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세 마리씩 각각 다른 방향으로 보는 의미는 무엇일까? 민수기 이 장 삼십사 절 말씀 나가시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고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고. 아멘. 자, 자기들의 길을 따른다는 것은 그 위치별로 서서 그 성전, 성막을 중심으로 자기들의 위치를 정해서 서 있다, 대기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조명도를 보면, 자, 성막, 가운데 성막을 중심으로 세 지파씩 나눠서 배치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세 지파, 세 지파. 단, 아셀, 납달리, 베냐민, 므낫세, 에브라임, 갓, 시므온, 루벤, 스불론, 잇사갈, 유다. 이렇게 세 지파씩. 자, 이것이 바로 이 형태랑 동일하죠. 세 소씩, 소 세 마리씩 동, 서, 남, 북. 이렇게. 즉 바다라고 상징되는 이 성막. 왜냐하면 성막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죄가 사함받는 지성소가 있는 곳이죠. 바로 그 성막을 중심으로 세 지파씩 배치되었듯이 이 바다를 중심으로 세 마리의 소가 배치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예, 즉 이것을 지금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즉 이 바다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희 열두 지파 모두를 다 책임질 것이다. 너희 모든 죄와 모든 허물을 내가 다 책임질 것이다. 라는 것을 상징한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크게 만들었는데 첫 번째는 놋기둥. 자, 세 가지죠. 놋기둥. 두 번째는 제단. 세 번째는 바다. 이 세 가지를 만들어 히람을 통해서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히람의 수고로 성전은 주님이 다스로시, 다스리는 곳이라는 의미의 두 기둥을 만들었고 거룩을 상징하는 바다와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소를 만들었다. 아멘. 자, 이제 문제와 화면을, 어, 주보와 화면을 통해서 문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사를 위해 두로에서 누구를 데려왔습니까?
히람,
예, 히람이라는 사람. 두로의 왕은 누굽니까?
히람,
히람. 예, 동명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히람, 놋 전문가, 놋 전문가인 히람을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다. 예, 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성전 입구 기둥의 이름은 각각 무엇이었습니까?
야긴과 보아스.
예, 야긴과 보아스. 한쪽은 야긴, 다른 한쪽은 보아스. 야긴과 보아스 놋기둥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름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다스리.
네, 이 성전은 하나님이 다스릴 거야. 내가 다스리는 곳이 바로 이 성전이다. 너희들이 하는 게 아니야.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솔로몬 제단은 성막 제단보다 더 컸습니까?
네.
네, 네, 훨씬. 네, 이십 규빗, 이십 규빗, 이십 규빗. 오, 오, 아, 이십 규빗, 이십 규빗, 십 규빗. 네. 오, 오 규빗, 오 규빗, 삼 규빗에서 이십 규빗, 이십 규빗, 십 규빗으로 아주 거의 뻥튀기 됐죠. 네, 거의 뻥튀기해서 엄청 커졌습니다. 놋 바다에 장식되어 있던 무늬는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박, 와.
네, 박과 백합화 이 두 가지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박을 상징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예, 하나님 보호하신다.
하나님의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예, 그런 의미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백합화가 상징하는 것은 아름다움, 예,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상징할 것이다.
아름다운
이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놋바다를 받치고 있는 동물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소, 예, 소 열두 마리, 소였죠.
소 열두 마리.
자, 소 세 쌍씩 각 방향을 향하고 있는 의미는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 모두를
예, 예, 열두 지파 모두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내가 너희 모두를 다 다스릴 것이다. 책임질 것이다. 물론 출애굽 당시부터 열두 지파 모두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이끌어 가셨듯이 이 솔로몬 성전도 바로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이제 성전 건축 여섯 번째 이야기로서 이제 이 또한 주변에 있는 또 다른 건축 조형물들, 또 다른 노 조형물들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히람을 통해 만드신 구조물을 통해 성전은 하나님의 것이며 그가 다스릴 것임을 말씀하셨다. 교회 역시 하나님의 것이다. 아멘.